포켓TV 하이원 워터월드입니다.
점심값 벌기 미션입니다.
진짜요?
근데 우리 다음에 못 할 거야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,
쓰리버, 여기. 여기.
우리
쪽 어디?
재밌겠다.
아, 빨리. 우리 지금 엑스리버를 탈 거예요.
와, 엑스리버.
깜깜한 거.
어린이.
우와, 저렇게 파도가 나. 야, 가자! 가자! 가자!
저쪽으로 가야 돼. 알겠습니다. 파도 풀 때 우리 반겨주고 있어. 야, 미안한데 얘들아, 여기서 파도가 오는데? 야, 야, 기다려! 야, 기다리라고! 야, 힘들어! 야, 바닥 힘들라고!
안 돼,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 하나, 둘, 셋.
진짜 재밌어요, 진짜 재밌어.
물살이 파도 올 때는 되게 센데 그냥 우리가 잔잔하게 갈 때 되게 잔잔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 나오는데 되게 쉬웠던 것 같아요.
재밌다. 이거 진짜 재밌다.
잡아줘, 잡아줘.
야, 가라고.
두 명씩 붙어 있어, 여기.
저 롤러코스터보다 무서워요.
이거 되게 재밌어요.
미션 성공.
빨리 가요. 아, 너무 좋아요.
자, 여러분 오늘 물놀이 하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힘들어요.
아쉽네요. 좀 더 놀다 가면 좋을 텐데.
저의 인생의 두 번째 워터파크를 재밌게 잘 보냈습니다.
무서운 걸 못한다 그랬잖아요, 오프닝 때. 저의 새로운 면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다음에 오면 엄마 아빠랑 같이 오면 정말 스무번도 탈 수 있어요, 진짜로. 진짜 너무 재밌어요, 그거.
오늘 고생하셨고요. 지금까지 우리 각각 경리편을 아까 오전부터 모은다고 했었잖아요.
네.
근데 게을러가지고 맛있는 걸 못 먹잖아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상현이 박수 두 번.
뭐 여기 와,
그만 와! 너 좀 가, 그냥.
이거는 벌칙 게임이 아니야, 이거.
너 좀 저리 가버려.
여러분들의 오늘 그 점수를 뻥튀기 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줄게요.
도전! 아, 제발.
꽝꽝꽝꽝꽝꽝꽝꽝꽝. 꽝? 오! 오! 우와! 아, 이거 대박인데? 처음부터 꽝 나오더니.
당연히 꽝 돌려서 빵점으로 돌아왔습니다.
아!
비털털이. 안 나눠줄 거지? 안 나눠줄 거지. 너 고민해볼게, 한번.
오케이, 고민해볼게.
아, 도전! 아무도 못 먹는 거 아니야?
설마. 제발. 1, 1.
1.
도전! 제발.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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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 너도 했잖아.
안 돼!
그래, 좋은 거 나와라, 뭐.
아무도 못 먹어!
먹을 수 있거든, 먹을 수 있거든. 형보단 많거든.
4,000원이면.
그대로. 자, 마지막 혜인이.
도전! 해볼게요. 아, 이상한 거 나올 것 같아. 꽝 나오면 어떡해? 그러다가 2 나오죠? 오! 오케이!
혜인이는 이제 8,000원.
오, 예.
드릴게요. 자, 자기 옷 갈아입고 좀 이제 밥을 먹으러 갈게요.
와.
아, 빨리 갑시다.
여름에서 식사하고 싶은 거 다 먹으세요.
싼 걸로, 싼 걸로. 치킨. 그러면 우리 맞춰서 사요.
나 좀 사줘. 나 좀 나눠줘.
맛있겠다. 저 이거 먹어. 옛날 도시락 컵밥. 하와이 햄버거.
저도 알래스카 어묵라면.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아, 맛있겠다. 여기 먹어야지 더 맛있어.
네, 감사합니다.
다 먹었어요. 다 먹었어요. 여러분, 오늘 재밌었나요?
앞으로도 놀아줘클럽 많이 사랑해주세요.
지금까지
놀아줘 클럽이었습니다. 와! 안녕. 안녕. 다음에 봐요.
포켓TV 구독해주세요.